활어의전설 본점. 노원역 1번 출구에서 단 134m, 문화의 거리 초입에서 신선한 활어를 만날 수 있는 곳. 바로 활어의전설 본점입니다. 길을 걷다 보면 싱싱한 생선회 특유의 향긋한 바다 내음이 먼저 반겨주고, 문을 열면 넓은 수족관 속에서 힘차게 헤엄치는 활어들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 바로 이 집이 진짜다라는 확신이 드는 순간이죠. 노원 문화의 거리에 위치한 덕분에 맛뿐 아니라 분위기까지 완벽합니다. 쇼핑 데이트 후 편하게 방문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. 노원역 1번 출구에서 134m. 오늘 회가 당긴다면 답은 하나. 활어의전설 본점입니다.